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가앤 접촉냉감 듀라론 아기 쿨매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사용해봤음. 진짜 시원해. 이 매트는 만지는 순간 차가운 느낌이 확 오는데 아기가 땀을 흘리지 않고 편안하게 잘 수 있어. 디자인도 귀여운 곰돌이 패턴이라 아기가 좋아하는 것 같아. 세탁도 정말 간편해. 올코스로 돌려서 자연 건조하면 금방 마르더라고. 고정밴드 덕분에 매트가 움직이지도 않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. 여름철 필수템으로 추천하고 싶어. 너무 마음에 들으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임산부를 위한 맛있는 푸른 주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변비로 고생하는 아내를 위해 구매했는데 너무 좋더라고. 대체당을 사용해서 당 걱정 없이 마실 수 있고 칼로리도 낮아서 부담이 없어. 꾸준히 마시니까 변비에 도움이 되는 느낌이야. 달콤한 맛도 있어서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고 파우치형이라 휴대성까지 짱짱해. 임산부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니 꼭 한번 써보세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ZEEF 제프 엘이디 트라이더 핑크 에디션 킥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색상이 핑크라서 딸아이가 완전 좋아해. 처음 탈 때는 조금 어려워했지만 몇 번 타보더니 이제는 싱싱 달리고 있더라고. 안전도 걱정 없고 에이에스도 가능하니까 엄마로서 안심이야. 디자인도 귀여워서 친구들 앞에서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